자, 우리 친구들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이렇게 우리 온라인으로 예배 드릴 건데요. 우리 친구들 예배 준비 얼른 한번 해봅시다. 얼른 이불을 개고 어, 자리 정돈을 하고 어, 자리에 정자세로 앉아서 티비 혹은 핸드폰으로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나요? 그래요. 우리 찬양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우리 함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신나게 일어나서 찬양해 볼까요?
Ayo ayo 날 따라 해요. Ayo 랩 해요. Wow wow bounce bounce N to the O to the A to the T. Ayo ayo 날 따라 해요. Ayo 춤춰요. Wow wow bounce bounce N to the O to the A to the T.
저 높은 하늘 위로 밝은 태양 떠오르듯이 난 주저앉지 않으리. 어떤 어려움에도 주의 길을 선택하리. 빛 가운데로 걸으리. 주님을 크게 보는 믿음 가지고 세상에 나타내리라. 놀라운 주의 사랑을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Ayo ayo 날 따라 해요. Ayo 랩 해요. Wow wow bounce bounce N to the O to the A to the T. Ayo ayo 날 따라 해요. Ayo 춤춰요. Wow wow bounce bounce N to the O to the A to the T.
저 높은 하늘 위로 밝은 태양 떠오르듯이 난 주저앉지 않으리. 어떤 어려움에도 주의 길을 선택하리. 빛 가운데로 걸으리. 주님을 크게 보는 믿음 가지고 세상에 나타내리라. 놀라운 주의 사랑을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우리 다 같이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내 속을 든든히 채우는 힘. 마리아나 스넬피쉬는 현재 알려진 물고기 중 가장 깊은 바다에 살고 있어요. 얼마 전에는 해저 팔천 미터 아래에서 발견됐지요. 와, 해저 팔천 미터는 한라산 높이의 산 네 개를 담고도 남을 만큼 아주 깊은 바다예요.
이 깊이에서는 모든 물체가 팔천 톤의 압력으로 짓눌러져요. 제 아무리 강철로 만들어진 최첨단 잠수함이라도 단 몇 초 만에 찌그러뜨리는 엄청난 힘이지요. 아무리 최첨단 기술로 만든 잠수함이라 해도 수압 때문에 해저 육천오백 미터 이상 내려가지 못해요. 마리아나 스네일피쉬는 얼마나 단단한 몸을 가졌기에 최첨단 잠수함도 버티지 못하는 그곳에서 사는 걸까요? 놀랍게도 마리아나 스네일피쉬의 몸은 단단하지 않아요. 오히려 내장과 뼈가 다 비칠 만큼 하늘하늘한 살결을 가지고 있어요. 생물학자들은 비닐처럼 얇은 몸을 가진 마리아나 스네일피쉬가 팔천 톤의 압력에도 살아갈 수 있는 이유를 정확하게 밝히지 못했어요. 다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마리아나 스네일피쉬의 몸에 내부 저항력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마리아나 스네일피쉬는 내부 저항력으로 자신을 짓누르는 강력한 압력을 이겨내요. 자신을 위협하는 외부의 힘을 이겨내기 위해 겉을 단단하게 만든 것이 아니라 속을 든든하게 채운 것이지요. 오늘 말씀에는 속을 채우기보다 겉모습을 중요시하며 서로 비난하는 사람들이 등장해요. 어떤 사람들인지 함께 말씀을 살펴봐요. 자, 우리 친구들, 이곳은 고린도예요. 고린도는 지중해 교통의 중심지로 많은 배와 사람이 오가는 도시였어요. 많은 사람이 모여드는 이곳에는 여러 나라에서 들어온 우상이 굉장히 굉장히 많았어요. 또한 고린도에는 토론하는 문화가 있었어요. 고린도 사람들은 자신의 말이 옳다고 상대를 설득하며 토론했지요. 그런 고린도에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이 생겨났어요. 그러자 고린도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말했어요. 당신들이 말하는 예수님의 복음이 정말 위대하다면 우리를 설득해 보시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복음을 어떻게 설명하고 그들에게 전할지 고민하고 또 고민했어요. 그러던 성도들은 어느덧 다른 고린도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논쟁하고 말다툼하는 것을 즐기기 시작했어요. 복음을 전하기보다 화려하고 근사한 말로 표현하며 자신의 말이 옳다고 주장했지요. 심지어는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끼리도 편을 가르고 다투기 시작했어요. 내가 따르는 선생님이 더 위대하다고 자랑하면서 말이에요. 다투는 그들의 모습 속에서 서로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가르침은 더 이상 찾아볼 수 없었어요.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 싶어 하던 성도들은 복음이 가진 본래의 가치를 잃어버린 것이지요.
우리도 그렇지 않나요? 겉모습에 신경 쓰다가 가장 소중한 것들을 잃고 있진 않나요? 우리는 사람들에게 사랑과 인정을 받으려면 겉모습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잘생겨야 친구들에게 인기가 많아. 공부를 잘해야 선생님이 좋아해. 돈이 많아야 행복할 수 있어. 이렇게 말이에요. 더 나아가 남들과 비교하며 부족해 보이는 내 모습에 실망하기도 하고 내게 없는 것을 가진 사람을 보면 부러워하거나 질투하지요. 그러면서 우리는 중요한 것을 잊어버리고 외면을 가꾸는 데만 신경을 쓰게 돼요. 마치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복음의 본질보다 서로 자랑하며 논쟁하는 데 집중했던 것처럼 말이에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모습과 우리의 모습이 서로 닮았어요. 하나님께서는 편을 나누어 시기와 분쟁으로 다투기 바빴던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바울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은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전이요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 가운데 계시다는 것을 모르십니까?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하면 하나님께서도 그 사람을 멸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바울은 우리 스스로가 누구인지 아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하나님의 성전은 어떤 곳인가요? 한번 생각해 봐요. 그래요. 하나님의 성전은 바로 하나님께서 계시는 거룩한 곳이에요. 바울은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 안에 성령님이 함께 하신다고 말했어요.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우리는 이미 거룩한 존재예요. 있는 그대로 아름다운 하나님의 성전이지요. 바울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인 우리가 스스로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고 아끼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라고 말해요. 그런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성도 모두가 지금 모습 그대로 가치 있고 소중한 존재라는 사실을 기억하지 못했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기 위해 복음을 화려한 말로 꾸미고 서로 자랑하며 말다툼했지요. 이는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는 모습이에요. 여러분, 마리아나 스넬피쉬 이야기를 다시 떠올려 보세요. 마리아나 스넬피쉬가 해저 팔천 미터 아래에서 살 수 있는 것은 겉모습이 단단해서가 아니에요. 몸 내부에 있는 저항력 덕분에 강철도 찌그러뜨리는 압력에도 견뎌낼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세상에서 우리를 지켜줄 수 있는 것은 화려한 겉모습이 아니에요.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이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는 내부 저항력이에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기억한다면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를 서로 소중히 여기며 사랑하고 아낄 수 있어요.
다른 사람과 스스로를 비교하고 자신을 하찮게 여길 필요가 없어요. 동시에 다른 사람을 무시하거나 천하게 여겨서는 안 되겠지요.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은 모두 그 자체로 소중한 존재랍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인 우리를 소중히 여기고 있는 그대로 사랑해요. 화려한 말과 행동, 겉모습을 쫓지 않고 성령님과 날마다 동행하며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으로 살아가는 멋진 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으로 세워주시고 우리를 너무 소중히 여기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마음으로 우리를, 우리 자신을 우리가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이웃을, 친구를 그렇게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화려한 겉모습보다는 성령님과 날마다 동행함으로 나의 내면을 아름답게 갖고 가는 멋진 소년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